지금 중국 조선업계가 완전히 다른 국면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과거의 단순 양적 성장이 아니라 효율과 합리성을 극대화하는 전략적 가성비 조선 체제로 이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중국 조선이 강한 이유는 단순한 저가 경쟁이 아닙니다. 한국 대비 약 팔십 퍼센트 수준의 기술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수준의 가격에 제공하는 구조를 만들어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표준화된 선형을 대량 생산하는 방식으로 품질 편차를 줄이고 납기를 극단적으로 단축했습니다. 특히 중국 기자재 업체들이 전자 유압 전장 부문을 빠르게 내재화하면서 부품 단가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추가로 낮아졌고 전체 공정 비용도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중국 수출입은행과 리스사가 묶인 금융 패키지까지 결합되면서 선주는 가격 납기 자금 조달을 한 번에 해결하는 원스톱 계약이 가능해졌습니다. 이것이 초대형 컨테이너선 시장에서 중국의 지배력이 급상승한 핵심입니다. 반면 한국은 정밀도 저진동 연료 전환 기술을 중심으로 고사양 시장을 지키고 있습니다. 초대형 컨테이너선은 연료 전환 복잡성, 항만 제약, 설계 난이도 때문에 여전히 한국 조선이 확실한 기술 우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이십칠 년까지 시장의 승부처는 미드사이즈와 삼천에서 오천 티이유급 피더선이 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항로 재편과 메탄올 이중연료 확산이 동시에 진행되며 피더급 시장이 새로운 성장축으로 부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컨테이너선 시장은 초대형, 미드사이즈, 피더급으로 완전히 분화된 복합시장으로 진화 중입니다. 중국은 전략적 가성비 조선으로 점유율을 넓히고 한국은 고사양 기술력으로 프리미엄 영역을 방어하는 그림이 점점 뚜렷해지고 있습니다.